네, 이십, 아, 십구 호 태풍 솔릭 앞으로 움직임은 어떨지 어, 전문가 전화 연결해서 아, 다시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재호 부경대 환경대기학과 교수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아, 현재까지 태풍 피해 우려했던 것만큼은 이렇게 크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지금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예, 뭐 피해가 작은 것은 큰 다행입니다.
예,
그 목포로 그 상륙한 그 솔릭은 지금 현재 어, 충주 쪽을 지나가고 있고, 이것은 아마 오늘 오전 그 정오경이면 어, 강원도를 빠져나가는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예상 경로가 어제부터 계속 바뀌었는데요. 왜 이렇게 예상 경로가 계속 바뀌었는지요?
네, 그 전체적으로 보면 예상 경로는 크게 바뀐 건 없다고 봅니다. 그 다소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이렇게 차이 나지만은 그 태풍의 반경이 어, 최대 클 때는 삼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된 걸 보면 크게 차이는 없는데, 다만 시간이 굉장히 느린 봅니다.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아마 느려져서 계속 예보가 바뀌게 되고, 물론 진로도 조금씩은 바뀌었지만은 큰
네.
예.
차이는 없다고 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태풍의 오른쪽이 항상 위험하다 이렇게 알고 있었던 이 상식이 이번 어, 태풍 솔릭에서는 좀 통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경상북도나 충청도 지역 피해가 생각보다 적다고 어, 지금 보고가 되고 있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예, 그 느림보 때문인데요.
네.
그 태풍이 보면 원형으로 바람이 이렇게 불고 있습니다. 그런데 태풍이 진로를 하면 태풍이 부는 바람에다가 태풍이 이동해가는 속도가 오른쪽에서는 더 더하기가 되고 왼쪽에서는 빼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바람이 더 세게 되는데, 그 이번 그 솔릭처럼 태풍이 느림보가 되면 그 더해줄 게 별로 없습니다. 뺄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오른쪽이 위험하다고는 했지만은 이번에는 그런
예.
네.
특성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태풍이 좀 소형급으로 바뀌고 강도도 많이 약해졌는데 지금 상태로 볼 때는 피해 규모 어느 정도로 예상을 하십니까?
예. 예, 그 태풍이 소형으로 변하고 태풍 눈도 없어지고 이랬다는 것은 뭔가 하면 태풍으로 몰려드는 수증기라든가 에너지가 많이 줄었다는 뜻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현재 태풍 둘레를 싸, 싸고 있던 그 구름대도 많이, 예, 없어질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반경 그 백여 킬로미터 이상 되는 쪽에서는 여전히 잔여 구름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 이런 구름에 의한 그 호우라든가 또 군데군데 남아있는 강풍대가 영향을 계속 미치리라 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자, 한반도 언제쯤 어, 완전히 벗어나면서 이제 아, 안심해도 된다. 이런 시간 몇 시쯤으로 예상을 하십니까?
예, 지금 진행 속도가 평균 대략 어, 시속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로 해가 북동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태풍의 반경이 소형이 됐지만은 여전히 크기가 백여 킬로미터 이상 됩니다. 그 중심이 그 우리 육지를 벗어났다 하더라도 뒤에 따르는 구름들이 한 백여 킬로미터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이 통과하는 시간을 감안한다 그러면 뭐 태풍 중심이 정오쯤 벗어난다 하더라도 오후 세 시, 네 시경까지는 잔여 구름들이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게 지나면 뭐 우리가 태풍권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가장 위험한 시간은 지났다고 봐도 될까요? 아니면 조금 더 지켜봐야 될까요?
예, 큰 것은 뭐 저기 지났다고 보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군데군데 그 소나기 구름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특히 그 강원도 산악 지역, 경북 북부 지역 쪽에서는 계속 경계를 해야 될 걸 보고 있습니다.
예.
네. 태풍 솔릭은 원래는 강한 중형급 태풍이라고 알려졌었는데 지금은 소형으로 많이 약해졌잖아요. 소형으로 약해진 게 위력이 어느 정도 달라졌다고 저희가 체감을 할 수 있을, 있겠습니까?
네네. 예, 그 우리가 그, 어, 풍속이 그 초속 삼십삼 미터 이상이 되면 강한 태풍이 됩니다. 그리고 어, 저기 이십오 미터인가 되면 그것이 소, 그 이하가 되면 소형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그 풍속이 그, 그만큼 약해졌다는 뜻입니다.
예.
네.
그렇다고 해도 이 풍속은 그 십 분 평균 풍속을 이야기하고 순간 최대 풍속은 그보다 높을 수 있으니까 아, 아마 여전히 그 강풍은 불 거로 봅니다.
네.
그렇군요. 자, 약한 강도의 소형 태풍으로 줄어들었지만 혹시 지금 현재 충청도 지역에 머물고 있으면서 북상하고 있지만 혹시 강원도 지역으로 가면서 더 세력이 커질 가능성 있습니까? 아니면 그럴 가능성은 낮습니까?
그 태풍 중심이 그 동해안으로 빠지면 바닷물에서 또 수증기 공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작지만은 그게 공급될 때 일시적으로 좀 더 강화될 수는 있으나 전체적인 대세는 이제 쇠퇴기로 들어간 걸로 보입니다.
네. 아까 예상 경로가 크게 이제 교수님이 보시기에는 큰 차이는 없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변경은 있다고 국민들은 느끼고 있습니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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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변경된 그 원인이 그 이십 호 태풍 시마론의 영향이 있다고 많은 분들이 관측을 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구체적으로 영향을 미친 겁니까?
예, 그, 우리가 그, 그 피겨 스케이팅을 할 때 남자 선수하고 여자 피겨 스케이터들이 같이 저 스케이팅을 하다가 서로 만나면 손을 잡게 되면 회전이 달라지고 또 손을 놓을 경우에 진행하는 방향하고 다른 방향으로 서로 흩어집니다.
네.
우리가 볼 수 있듯이 태풍도 마찬가지로 인접해 있을 경우에 두 개의 태풍이 서로 간섭을 해가지고 그 진로라든가 아, 그, 저, 강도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네.
대개 알려진 것은 태풍이 오른쪽 왼쪽에 있을 때 왼쪽에 있는 태풍이 조금 그 북상하는 속도가 내려지고
네.
음.
오른쪽에 있는 것은 북상 속도가 좀 빨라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예.
그런데 그 이야기는 이제 이론적인 이야기고 그게 가까이 있을 때 이야기인데 꼭 그 교과서처럼 그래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지금 그 시마론의 영향으로 해서 우리가 지금 굉장히 느림보 된 이유가 어 그 영향도 볼 수 있고 아니면 또 다른 원인도 볼 수 있는데 현상적으로 나타난 거는 느림보가 된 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음.
네.
이것은 아마 앞으로 차후 이제 그 상세 분석을 통해서 그 전문 학자들이 아마 결론을 낼 그런 상황 같습니다.
네. 태풍이 지나가면요, 좀 시원해질까요, 교수님?
아, 아무래도 저기 비를 뿌리고 그러니까 좀 시원해지리라고 보고는 있습니다만은 워낙 그 저기 금년은 그 폭염이 대세라서 어, 지나고 나서 어, 이게 완전히 가을로 바뀌지는 않지 않겠냐, 잔, 폭염 잔재가 좀 아직은 좀 남아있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 네. 아유, 알겠습니다.
예. 네, 부경대학교의 오재호 교수와 전화 통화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